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다음 승천하시어 하느님 오른쪽에 앉으셨다. 제자들은 떠나가서 곳곳에 복음을 선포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일하시면서 표징들이 뒤따르게 하시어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확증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주일날만 사, 사랑합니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평일날에는 편하게 하시고 준비하셨죠? 네. 찬미 예수님 사랑합니다. <laughs> 네, 우리 태안성당에 예수님이 계시는데 예수님 지금 어디 계세요? 오늘 제일독 사도행전의 말씀대로 또 오늘 복음대로 저기 올라가시는 중이에요. 이게 오늘 예수 승천 대축일의 우리 성당 특징이거든요. 예수님은 승천하고 계시는 중이에요. 오늘 강론은 안 하고 저것만 한 일 분 바라보고 끝날까요? 보는 게 <laughs> 훨씬, 예? 예. 혹시 올라가다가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 안 계시죠? 지금은 떨어져도 괜찮아요. 내가 여기 있으니까. 예수님이 어디로 올라가셨죠? 어디로 올라갔어요? 하늘. 하늘이 어떤 뜻인가, 어딘가.
에, 어느 가정에서 어머니가, 엄마가 일찍 세상을 떠나셨고 어린 딸 하나를 두고 어, 떠나셨는데, 어린 딸은 엄마가 세상을 떠났다 죽었다 이 개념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딸이 주변 사람들한테 엄마 어디 갔어요? 엄마 안 보여? 엄마 어디 갔어요? 하니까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엄마는 하늘로 가셨어. 하늘로, 좋은 하늘로 올라가셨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보통 얘기하죠. 그죠? 근데 그 꼬마는 궁금한 거예요. 또 하늘이 뭐예요? 하늘이 어디예요? 하고 또 묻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손주가 물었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하늘이 어디예요? 하늘로 가셨는데 하늘이 어디죠? 하고 물어본다면 뭐라고 하실 거야? 예, 오늘 강론 들으라고 하세요. 제 강론을. 오늘 듣고서 말씀해 주세요. 예? 하늘은요, 두 가지의 의미로 우리가 알아듣는데, 첫 번째는 하늘로 갔다고 하는 그 뜻은 보이는 하늘이라고 하는, 한국말로는 다 하늘이지만 좀 영어로 표현해 보면은 스카이도 하늘이에요. 스카이. 스카이는 뭐예요? 공중이잖아요. 지금 예수님도 지금 공중부양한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하늘로 가신 것은 스카이는 아니에요. 보이는 공간으로 가는 게 아니다 하는 거죠. 두 번째는요, 만약에 보이는 공간으로 스카이로 갔다면 여러분도 지금 갈 수 있어요. 어떻게, 어떻게 가죠? 비행기 티켓 타면 돼요. 비행기 티켓 사면은 공중으로 가잖아요. 그런 게 아니고 두 번째 하늘의 뜻은 뭐냐 하면은 안 보이는 하늘을 얘기합니다. 영어로 얘기하면은 스카이가 아니라 헤븐이라고 그래요. Heaven. Heaven. 우리도 하늘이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오늘 기도문에도 그렇고 오늘 일독서, 이독서 복음에 하늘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하늘. 그렇다면은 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다시 말하면 하느님이 계시는 곳을 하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리스 사람들이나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늘은 유사하지만 달라요. 그리스 사람들은요, 보이는 지금 이 세상이 진짜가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보이는 이 세상이 진짜가 아니고 진짜는 안 보이는 저쪽이 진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플라톤은 이데아라고 한다. 이데아 세계라고 한다.
근데 히브리 사람, 유대인들은요, 하늘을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창세기에 보게 되면 빛이 생겨라 하면서 하늘도 만들어주시고 또 궁창이라고 하고, 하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물을 바다라고 하고 또 무틀 땅이라고 하고 이렇게 고정불변하고 눈에 보이는 거, 그게 하늘이 아니라 그렇게 빛이 비추고 궁창 또는 그 물, 땅 이걸 뛰어넘는 저 초월적인 것을 하늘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 하늘에 계신 분이 구약에서는 역사 안에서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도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요한복음 사가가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하늘로 오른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럼 하늘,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공간이 아니에요. 지옥도 공간이 아닌 것처럼 하늘나라, 천국도 공간이 아니에요. 중세 때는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성경을 그대로 예수님이 한 말씀을 들으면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첫 번째로 선포하신 내용이 뭐예요? 하늘나라가 다가왔다. 그렇죠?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가 매번 기도하는 주님의 기도 어떻게 기도해요? 어디에 계신 아버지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해요. 하늘. 우리가 매번 기도하고 할 때 하늘이라는 말을 수십 번씩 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요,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스카이라고 하는 공중을 뛰어넘는 것을 얘기해요. 보이는 게 하늘이 아니고 뛰어넘는 것, 하느님의 초월성을 얘기해요. 하느님의 초월성. 그런데 구약을 보게 되면 이 초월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겉으로 안 보이는 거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바다도 보게 되면 심연이 있잖아요. 심연. 심연은 안 보이지만 있잖아요. 같은 거죠. 초월성과 심연 같은 맥락인데 구약에서 천국이 뭐냐? 하늘나라가 뭐냐? 바로 땅에 사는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곳이 천국이에요. 접근할 수 없는 곳이 바로 하늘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접근할 수 없는 곳에 사는 우리 인간, 인간이 사는 곳은 땅이죠. 그 땅에 바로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내려오시고 도달하는 곳이, 다시 말하면 하느님이 도달하는 곳이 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과 하늘은 같이 통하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이 땅이 천국이에요. 이 땅이 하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은요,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죽어서 간다고 생각할 때 많은 사이비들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수십 년 전에 캐나다, 스위스와 연결되는 사이비 종교가 헤븐스 게이트 사건이라고 하는 일을 저질렀는데 어떤 걸로 유혹했냐면 잘 사는 사람들, 대부호들, 이 지상생활에서 아무 꺼리낌 없이 부족한 것 없이 잘 사는 사람이 죽어서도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그걸 이용한 거예요. 부자들이요, 여러분이 죽은 다음에도 지금과 똑같이 부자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게 뭐냐? 하늘, Heaven's Gate. 그 하늘의 문에 들어가면 된다 하면서 돈을 많이 걷어가지고 티켓을 팔았는데 그게 언제냐면은 맨날 매달 며칠 우리가 이제 기상이라든가 우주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떤 헬리 혜성이 오는 날하고 딱 맞춰 그 혜성이 올 때 꼬리 잡으면 간다 이거. 그 꼬리를 잡을 때 죽으면 돼. 그때 그래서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사기꾼은 사람도 죽이고 돈도 벌고, 이게 하늘 개념을 잘못 착각한 사이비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리스도교가 사이비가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왜? 종말이라든가 하늘이라든가 이 안 보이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하고 그 안 보이는 것을 우리가 사는 이 지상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가정도 그렇고 이 본당도 그렇고요. 우리 신앙을 세상의 사고방식으로 살면 그게 이단이 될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오류가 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사람들을 현혹시킬 수 있고요. 그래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영적인 훈련을 조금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사는 사람들은요, 신앙도 보이는 것만 가지고 따져요. 걱정, 사람 판단, 또 여러 가지 모함, 가짜 이런 것들이. 안 보이는 것을 정말 진정으로 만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예수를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만나면 안 보이던 눈이 열립니다. 물질만 보고 살던 그 눈이 밝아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뭐가 외롭습니까? 혼자라 외로운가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더 외로운 것은요, 같이 있어도 혼자 있는 외로움을 느끼는 게 그게 바로 더 외로운 거예요. 고독이죠. 혼자 있으면 외로운 게 기본이라고 하죠. 같이 있어도 외로운 거예요. 그게 뭐예요?
사람을 가지고 자기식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자기 식견으로, 본 자기 눈으로 보는 거예요. 자기 걱정으로, 자기의 그런 그 경험으로. 자기가 불안하니까 남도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사랑스럽고 내가 행복하고 내가 평화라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만 나도 행복하고 같이 있는 사람들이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야곱의 사다리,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 보면 야곱의 사다리는 땅에서 하늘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모습을 드러내고 있죠. 그러면 신약은 뭐냐? 신약에서 하늘은 예수님께서 하늘나라가 다가왔다고 선포하면서 마태복음에 나오죠. 하늘, 하늘나라는, 천국은 바로 너희 마음에 있다고 말씀하세요. 너희 사이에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늘은, 하늘나라는 마음, 내심 천국이고, 내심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서로의 관계가 만들어가니까 관계 천국인 거예요. 여러분, 관계가 좋으면 얼마나 천국입니까? 관계가 안 좋으면 지옥이죠. 사랑은 천국이요. 그런 점에서 미움은 지옥인 거예요. 내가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너희의 마음에 있는 하늘나라, 내심 천국, 관계 천국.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하늘나라의 하늘을 어느 공간으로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느님께서 하늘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 오른편에 앉았다고 생각할 그 표현도 있지만 하느님 오른편에 앉았다고 그랬지 하느님의 집에 앉았다고 표현하지 않아요. 하느님은 집이 없어요. 하느님의 집이라고 사기를 치는 이 이단자들이 상당히 현혹하게 하는 거죠. 하느님이 계신 곳이 하늘이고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느님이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 보면은 솔로몬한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솔로몬이 커다란 성전을 지어서 야훼 하느님 당신께 바칩니다 했더니 하느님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언제 네가 지은 그 공간에 내가 있으라고 하는 거냐? 나는 네가 지은 그 성전이라는 곳에 안 있겠어요. 왜냐? 나는 내가 있고 싶은 데 있는 게 하느님이에요. 하느님이 어디에 있고 싶겠어요? 가장 어려운 사람, 가장 가난한 사람, 가장 힘들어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이 성전을 아름답게 졌잖아요. 아름답게 진 이 성전이 거룩하고 하느님이 거처하는 이유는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전은, 성당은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였을 때 참 성당이지, 어려움이 있을 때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업무를 만들어내고 성전 아니에요.
그냥 모인 곳이죠. 왜? 하느님은 사랑이신데 거기에 사랑이 없으면 교회겠습니까? 지금 이 제대도 미사성제, 성체성사를 거행하기 때문에 이 아름다운 성전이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에 달려있는 것이고 하느님은 언제든지 우리가 사랑하는 곳에 함께 하시는 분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이 계시는 곳이 어디나 천국입니다. 기도하면 그곳이 천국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사 오실 때 고해성사가 주로 주일 빠진 거, 또 오늘도 오랫동안 오신, 못 나오신 오신 분이 몇, 몇 분 계세요? 물론 아플 때는 못 나오시죠. 근데 코로나 때도 못 나오셨잖아요. 그때는 아프거나 그럴 때는 집에서 기도하면 그곳이 성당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안 아픈데도 기도한다? 좋긴 하지만 공동체 안에서 하느님의 현존을 서로 기도하는 것이죠. 주님의 기도에도 뭐라고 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어디예요? 땅에서도 이루, 이게 하늘이라니까요. 땅이 하늘이 아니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만 이루어 주소서 이렇게 얘기를 해죠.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거거든요. 하늘은, 천국은 공간 개념을 무시하진 않지만 공간이 천국이 아니고 이 아름다운 성전이 참으로 완성된 천국이 되려면 기도하는 곳이 되어야 된다. 서로 사랑하는 곳이 되어야 된다. 서로 도와주는 곳이 되어야 된다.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현실이면서도 동시에, 동시 희망이고 약속의 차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점에서 하늘나라, 하늘은 이미 와 있지만 이곳이 천국, 여러분 마음이 천국이고 관계가 천국이면은 이미 와 있지만 아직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지속적으로 그 하늘을 살아가는 초대를 받은 겁니다. 이미 천국과 하늘은 우리 안에 있어요. 하지만 아직은 언제 완성될까요? 다시 오신다고 하는 재림 때 완성돼요. 그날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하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수승천 대축일의 교회는 홍보주일로 이렇게 정하고 복음 전파에 앞장서기를 말씀하고 있죠.
왜 하늘로 올라가는데 육적으로 보면, 외적으로 보면 멀리 떨어져 놓은 것 같지만 말씀드렸잖아요. 겉으로 보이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본질을 볼 수가 없고, 멀리 올라가는 것 같지만 제가 만약에 저기서 강론하면 더 많이 보여요. 여러분들이 날. 더 가까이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영적으로 가까이 있다는 것은요, 거리감을 얘기하지 않아요. 영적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 돌아가신 분도 함께 기도하면 가까이 있는 거잖아요. 영적인 차원의 신앙생활의 훈련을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그렇게 축복을 내려주시는 겁니다. 성가대에서 내려다보면 다 보이죠? 누가 조는 거 다. 더 가까이 보여요. 제가 어디 다녀보면 제가 키가 별로 안 크니까 안 보일 것 같죠? 제가 더 잘 보인대. 왜? 쭉 가다가 푹 꺼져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예수승천 대축일을 맞이해서 너무 보이는 것에 판단하지 마십시오. 보이지 않는 그 깊은 심연 속에서 움직이는 하느님의 사랑, 그 축복을 믿으시고 서로 사랑의 관계, 관계의 천국이 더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홍보주일이기 때문에 복음을 선포하고 홍보하기 유월 십육일 날 우리 본당은 새로운 예비자 교리를 시작하니까 많은 분들이 초대하셔서 우리 성전에서 주님과 함께 천국 여행을 계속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